네, 국민의힘에 묻겠습니다. 배임죄 폐지에 찬성입니까? 아니면 반대입니까? 배임죄 폐지는 재계가 오랫동안 요구해온 숙원 과제입니다. 민주당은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고 국민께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깊은 논의와 고민 끝에 배임죄 폐지를 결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친기업 정당을 자처하면서 재계의 숙원에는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일부 정치인들은 사실과 의도를 왜곡해가면서 정치 공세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배임죄 폐지는 민생경제 회복과 기업 활동 정상화를 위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정쟁의 수단이 아니라 국민과 기업을 위한 제도 개선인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분명한 입장을 국민 앞에 밝혀야 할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배임죄 폐지 찬성입니까? 아니면 반대입니까? 찬성한다면 민생경제협의체 안건으로 상정하고 정기국회 내에 신속히 처리할 것을 제안합니다. 반대한다면 그 책임은 국민과 재계 앞에서 분명히 져야 할 것입니다.